2024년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뜨거운 논란이 될 사건이 펼쳐졌다. 방송이 시작된 지 불과 몇 회 만에 시청률 10%를 기록하며 대중의 관심을 한몸에 받은 MBN의 현역가왕. 수많은 가수들이 참가하여 자신들의 가창력과 무대를 펼치며 관객을 사로잡고 있지만 이번엔 그들의 출연료가 논란의 중심에 섰다. 누군가는 수천만 원을 받으며 화려한 대우를 받는 반면 또 다른 한 가수는 출연료 0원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나기 시작했다. 이는 과연 단순한 오해일까? 아니면 무엇인가 숨겨진 이야기가 있을까? 출연료 순위를 공개하기 전 그들의 무대와 이야기를 살펴보자. 김다현. 그 이름을 들었을 때 단순한 가수라는 말은 너무 평범하다. 그녀는 이제 그 누구도 따를 수 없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다. 출연료 2,500만 원이라는 금액이 결코 과하지 않다. 그 숫자는 그녀가 무대에서 쏟아내는 열정과 감동을 고려했을 때 어쩌면 너무 적은 것일지도 모른다. 김다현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음악과 감정이 완벽하게 융합되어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그녀가 무대에 오르면 모든 것이 잠시 멈춘다. 숨을 죽인 채 그녀의 음성에만 집중하게 된다. 그녀가 부르는 한 소절 한 소절에 심장이 뛰고 감정이 격동한다. 김다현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깊이와 울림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다. 그것은 국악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며 새로운 음악적 지평을 열어젖힌다. 이건 단순히 음악이라 부르기에는 부족하다. 그것은 감동의 폭풍이며 한순간에 모든 것을 쥐고 흔든다. 그녀는 왜 이렇게 다를까? 그 질문은 쉽게 답할 수 있다. 김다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다. 그녀는 그 노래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담아낸다. 트로트와 국악의 결합이라는 도전적인 선택은 단순히 음악적인 실험이 아니라 자신만의 예술적 철학을 무대에 펼쳐 보인 것이다. 그녀의 무대에서는 전통과 현대가 마법처럼 교차하며 그 속에서 태어난 새로운 스타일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결과를 만들어낸다. 무대 위에서의 그녀는 마치 예술가가 캔버스에 색을 칠하는 것처럼 관객들의 감정을 오묘하게 그려간다. 관객들은 그녀의 무대가 끝날 때마다 숨을 쉬기 시작한다. 그러다 그녀가 남긴 여운에 잠시 머무는 듯 아무 말 없이 그 순간을 음미한다.
이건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적 경험이다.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 그녀는 대중과 심사위원들까지 사로잡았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선보인 그 모든 무대는 단순한 트로트 경연이 아니었다. 그건 국악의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예술적인 승리였다. 그 승리는 출연료 2,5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환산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건 단지 그녀가 내놓은 예술에 대한 작은 보상에 불과했다. 트로트와 국악을 결합하는 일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는 누구나 알 수 있다. 그 전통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낸다는 건 단순한 기술적 능력을 넘어서 고유의 예술적 철학을 필요로 한다. 김다현은 그 어려운 길을 마다하지 않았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한 곡 한 곡을 부를 때마다 그 안에 살아 숨쉬는 전통과 현대를 함께 엮어냈다. 그 어떤 음악보다도 깊고 그 어떤 무대보다도 강렬하게. 그녀의 출연료가 2,500만 원이라는 금액은 결코 과하지 않다. 그 출연료는 김다현의 무대가 갖는 예술적 가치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숫자일 뿐이다. 그 무대에서 담아낸 감동은 금전적 가치를 뛰어넘는 단지 음악이 아닌 예술이기 때문이다. 김다현은 이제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자리를 확고히 하고 있다. 출연료 2,300만 원을 받는 전유진은 무대에 올라서기 전에 이미 수많은 생각과 감정들이 그녀의 마음을 뒤흔들었다. 무대 뒤에서 그녀의 손은 살짝 떨리고 가슴은 급격히 뛰고 있었다. 무대 위에서 마주할 수많은 시선과 기대감이 그녀를 압도했다. 하지만 그 순간 전유진은 깊게 숨을 쉬며 자신의 긴장을 차분히 가라앉히기 시작했다. 무대가 시작되자 긴장감은 곧 사라지고 그녀의 목소리만이 홀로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 자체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힘을 가지고 있었다. 울림 깊은 저음과 섬세한 고음의 조화는 마치 그녀의 감정이 그대로 무대 위에 흩어지는 듯했다. 꼬마 인형을 부르며 전유진은 관객들에게 그 어떤 말도 필요 없는 강력한 감동을 전달했다. 그 순간 그녀는 노래 속에서 감정을 쏟아내며 무대와 하나가 되었다. 객석의 공기는 달라졌다. 그녀의 목소리가 마치 시간을 멈추게 만든 듯 모든 이들이 숨을 고르며 그녀의 노래에 집중했다. 하지만 예상 외의 일이 벌어졌다. 심사위원들의 반응은 차가웠고 예상보다 많은 수의 버튼이 눌리지 않았다. 처음에는 그저 긴장했을 뿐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들의 표정은 변하지 않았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잠시 멈칫했다.
마음 속 깊은 곳에서 벼랑 끝에 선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침착하게 끝까지 노래를 마쳤다. 여기서 내 꿈을 잃지 않겠다는 듯 마지막 음을 쥐어짜듯 부르며 마무리한 그녀의 모습은 그 무엇보다 강렬했다. 그녀가 무대에서 내려왔을 때 그 누구도 그 무대의 진심을 이해하지 못한 듯 보였다. 하지만 팬들은 달랐다. 관객들의 박수 소리와 함성은 끝까지 끊이지 않았다. 그들은 전유진의 노래가 단순히 완벽한 음정과 가창력만이 아니라 그녀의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심과 열정이 담겨 있음을 알았다. 왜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응원하는가? 그 질문의 답은 전유진이 그 무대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진심에 있었다. 심사위원들이 전유진의 노래를 평가하는 방식은 그들만의 기준이었을지 모르지만 관객의 마음은 다른 방식으로 움직였다. 전유진은 그 무대를 통해 단 한 가지를 증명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이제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깊은 흔적을 남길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 미래 출연료 1,000만 원. 출연료 1,000만 원을 받는 미래는 처음에는 대중의 관심을 받지 못했던 가수였다. 하지만 그녀의 트로트 인생은 단번에 변했다. 방송 초반 감성적인 목소리와 탁월한 가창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목포의 눈물을 부르며 눈물을 흘리던 그녀는 관객들에게 감동을 전하며 트로트 무대에서 자신의 위치를 굳혔다. 그저 가창력뿐만 아니라 그녀의 소탈하고 진지한 성격이 많은 팬들의 마음을 끌었다. 이제 그녀는 방송에서 단순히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시청자와 감정을 나누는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마이진 출연료 1200만 원. 마이진은 1200만 원의 출연료를 자랑한다. 첫 등장부터 그녀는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돌팔매를 손에 들고 무대 위로 올라선 마이진은 손판을 깨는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경쟁의 승자로 자리 잡았다. 트로트는 바로 나 라며 당당히 외친 그녀는 그날 이후로 트로트 경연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이름이 되었다. 강렬한 가창력과 무대에서의 에너지 넘치는 모습 덕분에 출연료 1200만 원이 결코 과하지 않다는 평가를 받았다. 요요미 출연료 1300만 원. 출연료 1300만 원을 받는 요요미는 무대 위에서 빛나는 존재감이 돋보인다. 그녀의 선택은 항상 독특하고 이번 방송에서는 이은하의 밤차를 불러 대중의 이목을 끌었다.
그녀의 노래는 마치 비의 여왕처럼 강렬한 임팩트를 남겼고 무대에서의 카리스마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요요미는 단지 가수로서의 경력뿐만 아니라 방송 활동까지도 성공적으로 이어가며 그녀의 출연료 1,300만 원은 그만큼의 가치를 발휘하고 있다. 조정민 출연료 1,400만 원. 조정민은 출연료 1,400만 원을 받는 가수로 그녀의 무대는 언제나 에너지로 가득하다. 방송 초반 춤에 빠져들었던 참가자들 사이에서 그녀는 그 어떤 사람도 따라 올 수 없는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다. 예쁘고 착한 언니라는 별명처럼 그녀는 항상 따뜻하고 배려 깊은 성격으로 팬들에게 사랑받았다. 하지만 그 배경에는 경쟁의 서바이벌 환경에서도 자신을 끝까지 지키는 강인한 성격이 있다. 예기치 않은 위기를 극복하고 다시 한번 무대에 올라온 그녀는 그만의 매력과 실력을 보여주었다. 한봄 출연료 1,500만 원. 한봄의 출연료는 1,500만 원이다. 그녀는 임신 중에도 무대에 섰다. 그가 선택한 드레스를 보고 많은 이들이 놀랐다. 그러나 그 어떤 무대도 그녀의 감동을 뛰어넘을 수는 없었다. 고전적이면서도 따뜻한 음색으로 관객들을 매료시킨 그녀는 그날 무대를 마친 후 팬들에게 노래를 계속 부를 거예요라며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다. 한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가족과 인생을 노래하는 아티스트였다. 그녀의 무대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힘과 용기를 주었다. 별사과 출연료 1,700만 원. 별사과는 출연료 1,700만 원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했다. 그녀의 노래 사랑은 임주리를 부를 때 그 깊은 목소리는 사람들에게 강력한 몰입감을 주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다른 어떤 가수들과 비교할 수 없는 감성을 담아내며 시청자들에게 압도적인 감동을 선사했다. 감정을 다채롭게 표현하는 그녀의 능력은 그 어떤 트로트 가수도 쉽게 따라잡을 수 없다. 강혜연 출연료 2천만 원. 강혜연은 출연료 2천만 원을 자랑한다. 카라의 한승연을 닮은 외모로 대중에게 친숙함을 더하며 미스트롯 이후 더욱 빛을 발한 그녀는 진성미 내가 바보야로 오라트를 받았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감동적이고 열정적이다. 특히 출연료가 2천만 원에 달하는 만큼 그녀의 무대와 매력은 시청자들에게 충격적인 인상을 남겼다. 그만큼 그녀는 무대 위에서 눈부시게 빛나는 존재였다. 윤태화 출연료 2,200만 원. 윤태화는 출연료 2,200만 원을 받는 트로트계의 새로운 스타다. 깊은 감성이라는 별명처럼 그녀의 목소리는 감정의 깊이를 정확하게 전달했다.
19세라는 어린 나이에 윤태화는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그만의 독특한 음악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다. 그 감성적인 노래와 무대에서의 강력한 감동은 그녀가 이 프로그램에서 빠지지 않는 이유를 확실히 보여준다. 이 충격적인 출연료 순위 발표 이후 국제 언론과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폭풍 같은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무엇보다 출연료 0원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이 공개되면서 해외 미디어들은 이 문제에 대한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다. 그들의 반응은 상상 이상으로 뜨겁고 그 중에서도 글로벌 언론들의 예리한 비판과 감탄이 교차하고 있다. 미국의 유명 연예 전문 매체 TMZ는 현역 가왕의 출연료 논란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번지고 있다. 특히 한 가수가 출연료 0원이라는 점에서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 비즈니스적 문제와 얽혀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이 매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한국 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지만 국제적으로도 점차 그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는 가운데 이런 불공정한 대우는 글로벌 팬들의 반발을 살 수 있다고 경고했다. BBC는 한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 출연료 논란으로 국제적인 주목을 받게 됐다며 가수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실력보다 경제적 대우에 초점을 맞춘 이번 논란은 한국 방송계에 대한 외신의 비판을 불러일으켰다고 전했다. BBC는 또한 이 문제는 단지 트로트 프로그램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전 세계 방송 산업에서 출연자의 권리와 보상 문제를 재조명하게 만들고 있다고 덧붙였다. 알제이지라는 한국 전통 트로트 장르가 현대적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강화하는 시점에서 이런 논란은 트로트가 전통 음악을 넘어 더 큰 글로벌 무대로 확장하려는 시도를 저해할 수 있다고 우려했다. 출연료 0원은 그 자체로 충격적이지만 이를 둘러싼 배경이 더 중요한 문제라고 보도하며 트로트가 전통적인 예술의 맥락에서 벗어나 상업화된 프로그램의 영향력에 대한 깊은 의문을 제기했다. 전 세계의 트로트 팬들 역시 소셜미디어와 팬 커뮤니티를 통해 이 사태에 대한 의견을 나누고 있다. 해외 팬들은 출연료 0원 가수에 대한 논란에 대해 크게 분노하며 이렇게 열심히 무대에서 노력한 가수에게 0원이라니 이해할 수 없다 는 반응을 보였다. 일부 팬들은 출연료를 받지 못하는 가수들은 결국 시스템의 희생양이 된다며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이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해 얼마나 과도한 상업적 압박을 가하고 있는지에 대한 비판을 제기했다. 한편 국제적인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는 이 프로그램이 글로벌 무대에서 점차 영향력을 키우는 만큼 출연자들의 공정한 대우와 정당한 보상이 필수적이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영국의 트로트 팬클럽은 한국의 트로트가 전 세계에 퍼지고 있지만 그 안에서 발생한 문제들이 우리가 응원하는 아티스트들에게 정당한 대우를 보장할 수 있도록 변화시킬 수 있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번 출연료 논란은 한국 방송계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트로트 팬들에게도 중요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 글로벌 언론과 팬들이 제기한 질문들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논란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상업화와 출연자들의 권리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다. 과연 한국의 트로트 방송계는 이런 비판을 받아들이고 그들이 사랑하는 아티스트들에게 정당한 보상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할 수 있을까? 이 문제는 앞으로 더 많은 국제적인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트로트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